개념을 설명하는 간단한 영상이 필요해요. 그런데 내 입맛에 딱 맞는 자료를 찾기 힘들 때가 있어요. PPT나 사진만 제시하기도 목소리만 녹음하기도 애매해요. 그렇다고 자료들을 편집해서 만드는 데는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아 막막해요.
이런 걸 내가 어떻게.
잠깐! 그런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강의 영상을 제작하는 법을 위해 딱 3분만 투자해주세요. 먼저 준비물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모니터, 그리고 모니터, 마이크, 웹캠 준비해주시면 끝이에요. 강의 영상 제작을 위해 OBS Studio라는 프로그램을 사용해 볼 겁니다. OBS Studio는
Open Broadcaster Software.
의 약자인데 그게 중요한 건 아니고 화면 녹화 및 방송을 할 수 있는 무료 공개 프로그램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 무료 및 공개 프로그램이라는 것이겠지요. 인터넷에 검색해서 다운로드를 해주세요. 저는 윈도우를 쓰니까 윈도우 버전으로 받아볼 거예요. 다운로드가 끝났어요. 자, 지금부터 기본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프로그램을 열고 제가 설정하는 그대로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왜 그렇게 해야 하는지 물어보시거나 이해하려고 하지 마세요. 일단 따라해보자고요. 좌측 하단 장면 목록, 장면 클릭, 그 옆에 소스 목록, 더하기 버튼, 디스플레이 캡처. 디스플레이 캡처는 내 컴퓨터 화면을 녹화하겠다는 뜻이에요. 이름을 발표 화면으로 바꿔줍니다. 확인 버튼, 디스플레이, 디스플레이 2 클릭. 디스플레이 2는 두 번째 듀얼 모니터를 의미해요. 보통 두 번째 모니터를 발표 화면으로 많이들 사용하세요. 가운데 검은 화면에 내 PC 화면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이번엔 웹캠을 연결해 볼 거예요. 다시 소스 목록, 더하기 버튼, 비디오 캡처 장치, 이름을 바꿔줍니다. 웹캠, 확인. 장치, 선생님이 가지고 계신 카메라를 클릭, 카메라가 잘 나오는지 확인하신 후 확인. 가운데 화면이 녹화 화면 구성이에요. 화면 구성을 조정해줍니다. 교사 얼굴 클릭, 빨간색 네모 버튼으로 크기를 줄여줍니다. 마우스로 끌어다가 우측 하단에 고정시켜주세요. 이제 기본 설정이 모두 끝났습니다. 기본 설정은 OBS를 껐다 켜도 항상 유지되니 이제 그대로 사용만 하시면 됩니다. 혹시 내 얼굴이 나오는 것이 부담스러운 선생님이 계시면 소스 목록에 눈알 모양 아이콘을 클릭해주세요. 여러분의 초상권은 소중하니까요. 강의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강의 자료를 켜서 듀얼 모니터 2에 배치하시고 우측에 녹화 시작 버튼 클릭. OBS 프로그램 하단에 빨간 점에 불빛이 들어오면 녹화가 잘 되고 있는 거예요. 준비되었으면 강의 시작. 강의가 끝나면 녹화 중단. 영상 제작이 모두 끝났습니다. 영상이 어디냐고요? 좌측 상단에 파일, 녹화 저장 폴더 열기, 영상을 만든 날짜와 시간을 파일명으로 하여 저장이 됩니다.
지금까지 최단 경로, 최단 시간으로 강의 영상 제작에 필요한 기본 기능만 알아보았습니다. 자세한 설명이 필요하신 선생님들께서는 중간중간 멈춰 설명을 읽어보시거나 유튜브 내에 있는 긴 영상 강의를 좀 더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OBS를 사용해 줌이나 E학습터 화상회의, 유튜브와도 연계할 수 있는데 필요한 분이 있으면 다음 편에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연빠. 끝!